샬롬 바라크. 2022년 12월 16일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13절. 나 동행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나 동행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아멘. 이 시간 말씀에 근거하여 선포합니다. 매일 매순간 주님께서 나 동행에게 새 힘을 부어주십니다. 나 동행은 주님 외에는 정복당할 수 없으며 실패할 수도 없습니다. 나 동행은 할 수 없다는 거짓말을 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나 동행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. 하면 됩니다. 해 보겠습니다. 아자 아자 아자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바쁜 하루였습니다. 오늘 3일간의 연수가 끝났습니다. 오후 1시부터 6시까지 꼬박 5시간 동안 연수를 받았습니다. 주님, 이번 연수가 많이 힘들었으나 그래도 얻는 것이 꽤나 많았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모든 것 예수 안에서 저는 할 수 있습니다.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바라크.